오늘은 하남시 자, 협회장기 의장기 족구대회가 있는 날입니다. 삼 부 우리 김영진 일수형님 아드님이 출전해서 촬영 왔습니다. 하남시 운동장이고요. 아무튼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가 족구할 족구대 경기장 같습니다. 아직 시작은 안 했죠?
자, 각 클럽 감독, 아, 선수분들은 앞에 전부 정렬해 주시기 바랍니다.
개회식 합니다. 개회식. 휘슬 울렸죠? 아, 짧은 서브로 노바 흔들렸어요. 됐고요. 한 번 더 직접 가나요? 직접! 아, 깍! 가나요? 아, 붙었죠? 좋아요. 아까 좋아요. 바운드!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레이신 함유된 제품이 오늘 홍보 나왔나 봅니다.